안녕하세요. <laughs> 올해 몇이에요?
원숭이띠 사십삼.
사십 세? 경신생? 예. 음. <laughs> 왠지 법당이 친숙해 보이지 않아?
네.
법당, 법당이? 응?
부처님 계셔서?
응. 부처님이 계셔서? 음. 많은 데를 다녀라 하는 저기가 있어. 절을 다니든 어디를 다니든 종교에 이렇게 좀 어, 내가 마음을 두고 살아라 하는 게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올해 들어서서 그 삼재팔난 들어오면서 모든 것이 허공에 떠 있는 형국, 형국이다 그러셔. 그러니까 마음도 떠 있고 직장도 그렇고 모든 게 어 그냥 잡히지가 않아. 안정이 안 된다는 얘기야. 근데 작년 수전부터 작년 재작년부터 어 기운 자체가 좀 이렇게 음 가 기울어져 있는 형국이라 모든 일에 이렇게 어 상생돼서 올라가는 기운이 없어. 어른이 물어보시는데 대답을 해야지 고개만 끄덕끄덕 하고 있으면 어떡하라는 얘기야?
네, 맞습니다.
어? 그래 안 그래?
네, 맞습니다.
점을 보러 왔을 때는 뭔가 얘기가 나오고 답이 나오고 물어, 물어보고 답을 주고 해야 되는 거잖아. 그지?
네.
어, 근데 지금 내가 뭐, 내가 아무런 뭐 점을 보기 위해서 내가 궁금한 게 많이 있을 거고, 뭐가 궁금한지. 그리고 기운 자체가 지금 이런데 삼재팔난이라고 그런 거는 절대 아니야. 왜냐면 인간 자체가 지금 기울어져 있단 말이야. 인간 본인 자체가. 어? 그러니까 반듯하게 서야 되는데 자꾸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다 보니까 모든 일이 다 같이 기우뚱해져 버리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 <laughs> 직장운은 직장 하고 있던 일은 손잡고 있, 가던 것들을 이렇게 놔라 그랬거든. 그러니까 지금 뭐 하고 있어?
아니요, 지금 구직 중이에요.
<laughs> 찾아보고 있는 중이야? 음, 지금 뭔가를 새로운, 새로운 곳에 어, 내가 이동 변동을 해서, 어, 안정을 시키고 좀 앉아야 된다. 그런 저희가 나와. 그러니까 아까 첫, 첫 공수가 다 들어가 있는 거야. 모든 것이 허공에 떠 있다. 그런 공수. 음? 그러니까 마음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음, 그리고, 어, 오늘 여기로 온 가장 궁금했던 게 뭐야?
응.
일단은 일단 직업이 지금 결혼을 아직 못한 미혼이라서 결혼을 했으면 뭐 아이를 가지고 출산을 할 텐데 그게 안 되니까 일단 결혼운이 궁금하고 그게 안 되니까 저도 직장을 계속 다녀야 되고 나 다른 저희 또래 분들은 다 이제 엄마가 돼서 아이를 가정생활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할 것도 없으니까 계속 직장을 가져야 되는데 어디로 이제 또 가야 될지도 모르겠어서 언어 쪽을 해서 했는데 그게 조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영어 교재를 만들었어요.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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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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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공이 뭐였어? 언어? 응, 응, 응,
그 이후에는 이 회사 쪽으로 음.
응.
갔는데 이제 지금 다시 구하려고 하니까 이제 나이도 있고 사실 어느 쪽으로 가야 세일즈 쪽으로 음. 앞에 좀 그쪽이랑 관계, 관련이 돼서 했는데
너는 세일즈는 못해. 영업이나 세일즈나 뭐 이런 거는 못해. 네가 너무 바닥으로 내려앉아 있어. 그러니까 네가 하고 있는 일은 정말 대단한 일이었었거든. 정말 큰 일들을 하고 있었던 거야, 네가. 어, 쉽게 얘기해서 네가 하는 일에 대해서 자부심이나 긍지나 그런 것들을 네가 가져도 된다는 얘기야. 무슨 얘기인지 알아? 지금 너는 일을 하고 움직이고 이렇게 바쁘게 살아야 될 사주인데 지금 멈춰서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거든, 할머니가. 가다가 자동차가 그냥 서 있어, 이렇게. 넌 지금 너한테 네가 시동을 켜야 되는 일이 제일 급한 일인 것 같아. 그러고 나서 목적지가 있으면 달려가야 되는데 네가 지금 달, 너무 지쳐서 달려갈 <laughs> 힘이 없단 말이야.
제가 결혼을 할 수는 있는 아이도 가질 수 있는 사람.
어, 할 수 있어? 마흔아홉에 오십두 살에 애, 애 갖고 온 여자들 있어. 어.
그러면 지금 제가 마흔셋인데 마흔넷까지 만나는 사람도 저희 인연은 아니.
어. 아니지. 어, 초년에 결혼운이 한번 지나갔어. 자, 마흔다섯부터 마흔일곱. 어, 요때는 또 새로운 배필이 이제 들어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온다는 얘기야. 근데 뭐 결혼을 한다고 해서 해결될 일은 아니야. 너는 쉽게 얘기해서 결혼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을 해서 너도 자식을 놓고 가정을 꾸리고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살면은 편하게 살고 싶지 않을까. 그지? 너 그 생각이 크잖아. 응, 맞지? 응. 그 도피처는 안 돼. 현실의 생활의 도피처가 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야. 네가 결혼을 한다 그래서 모든 게 달라지진 않아. 더 지금보다 힘든 환경 속으로 네가 들어갈 수도 있는 거야. 혼자 있을 때는 차라리 어, 돈이 없으면 그냥 덜 쓰면 되고, 그지? 배고프면 먹고 졸리면 자고, 너 혼자 하면은 그만인 거야. 뭐든지 결정을. 결혼이란 걸 하게 되면 같이 맞춰야 되는 거야. 응? 맞추고 조율하고 뭐하고 애기 생기고 뭐하고 그러면 이제 너는 없어지게 돼. 점점. 네가 뭔가 지금 새로운 거를 찾기보다는 네가 예전부터 해왔고 앞으로 잘할 수 있는 거, 그런 것들을 네가 중점적으로 좀 짚어가는 게 옳을 것 같아.
남자를 만나는데 동갑이나 어떻게 연상 연하 중에서 어떤
응, 응, 응. 넌 연하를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아. 한두 살이라도. 응.
운명처럼 이제 다가오는, 제가 나이가 여기까지 들었는데 아직 나타나질 않으니까 남들은 어떻게 하나도 사실 이제 잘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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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언, 뭐 우연히 만난다고들 하는데.
음. 우연히는 아니야. 우연히 만날 수는 있지만, 어, 네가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교류를 많이 가지고 막 모임을 많이 가지고 그런 사람들 속에서 이제 연결 연결로 또 이렇게 소개가 되고 또 어떻게 돼서 만나게 되고 이런 사람들 속에서 사람을 만나는 거야.
음, 네. 그러면 제가 사십오 정도에는 좀 운이 좋아지는 거겠.
응. 응. 마흔다섯 넘었으면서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계속 괜찮아. 그러니까 찌그러져 있지 마. 너 양철통 찌그러진 것 같아요, 막. 무슨 말인지 알지? 응. 그 으쌰하고 가야 돼.
그럼 지금만 알던 사람들은 다 아닌 걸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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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결혼할 사람은 없어. 할머니 눈에는.
네.
응. 결혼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네.
그 대신 네가 그만큼 더 나아져야 돼. 그래야 거기에 맞는 사람이 들어와. 네 레벨에 맞춰서. 무슨 얘기인지 알지? 그러니까 지금 있는 사람들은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내가 살아온 것으로 봤을 때 어, 나는 이제 지나왔으니까 그 길을 알잖아. 그러니까 이십 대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음, 꿈을 가져라. 뭘, 뭐가 하고 싶든지 간에 꿈이라는 거를 가져봐라. 그 삼십 대 꿈을 위해서 미친 듯이 노력을 해라. 음? 그럼 사십 대 가서 안정권에 들어설 준비를 해라. 사십 대에서는. 그러니까 이십 대, 삼십 대는 정말 열정적으로 미친 듯이 자기가 하고 싶은 일도 하면서 어, 자기를 이제 틀을 만드는 거야. 만들어야 돼. 만들어 놓고 그 안에 들어가서 사십 대에서 정말 내가 노력한 만큼의 나한테 오는 것들을 다 가슴에다 안고 오십 대, 육십 대의 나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여유를 좀 가졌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안 되는 것을 뭐 허황되게 꿈꾸라는 얘기는 아니고 현실적으로 체계적으로 요즘 다들 뭐 현명하시니까 똑똑하시고 어, 열심히 하다 보면은 음, 분명히 노력한 대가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대 때 열심히 하고 삼십 대 열심히 하고 치열하게 하다 보면 사십 대 가서는 아, 내가 이제, 아, 나 그렇게 열심히 살았어. 이제 나 오십 대, 육십 대 즐기면서 살면 돼, 나를 위해서. 이런 여유들이 생기니까 어, 너무 힘든 시기에 어렵다, 어렵다 하고 손 놓고 있지 말고 음, 행동으로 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음.